농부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요 근래 유명해진 구룡포에 있는 동백꽃필 무렵 촬영 장소인 일본인 가옥거리에 왔습니다. 오늘은 제 아들인 조현재도 같이 와서 촬영을 도와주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.
끝. <laughs>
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주말이라서 오늘 사람이 되게 많아요. 저번에 처음에 왔을 때는 이렇게까지 많지 않았는데 오늘 사람이 참 많습니다. 동백꽃 필 무렵이 인기가 많으니까 포항시에서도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전에는 알는데 사람 많다. <laughs> 한 달 전에는 왔을 때는 이렇게까지 사람 많지 않았는데 사람이 한 10배는 많아진 것 같아요. 열심히 하시던 그 가게입니다. 여기 보시면 고두심 얼굴도 나와 있고요. 예전에 여명의 눈동자도 촬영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. 여기는 그 여주인공 동백이가 했던 식당입니다. 사람들이 사진 찍으려고 줄까지 이렇게 막 서고 있어요. <laughs> 한 달 전에 촬영할 때까지만도 이렇게 장식들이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그 드라마 촬영하는 그 장식들을 많이 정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원래대로 지금 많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. 이 골목에서 이 일본 가옥집이 가장 좀 부자인 가옥집이고 또 가장 화려한 집입니다. <laughs> 옛날에는 여기에 사람들 많이 가서 구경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촬영지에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훨씬 더 매력적인 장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기 해송도 되게 멋있고요. 여기는 일본이 그 잔재라서 여기 마을 사람들이 이렇게 시멘트를 발라놨어요. 아직까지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 좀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드라마를 보셨던 분이라면은 여기 동백이하고 남자 주인공하고 많이 앉아있던 그 장소라는 거 아실 거예요.
여기가 요장소라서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찍습니다. 사람들이 그냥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이긴 한데 이런 소소한 정원들도 좀 있습니다. 저쪽 부둣가 앞에 과메기를 파는 곳이 있습니다. 많이들 사 드시러 오세요.